각? 진짜 퇴사각 존나 세게 왔음. 매일 아침 눈 뜨면 회사 가기 싫어서 뒤질 것 같고 옆자리 빌런의 이상한 짓거리들까지 합쳐지니까 진짜 못 버티겠더라고. 그 빌런 새끼는 또 어땠게? 하루 종일 이어폰 안 끼고 유튜브 보거나 영상통화로 개인적인 얘기 다 하고 냄새나는 음식 먹으면서 쩝쩝 소리는 기본이었음. 진짜 매일매일 혈압 오르는 거 참고 퇴사 버튼 누를까 말까 고민만 수백 번 한 듯. 그러던 어느 날 이 개자식이 진짜 선을 넘더라. 중요 프로젝트 마감 직전인데 자기 노트북에 개인 파일이랑 회사 기밀 자료 섞어놓고는 실수로 다 날려버린 거임. 심지어 복구도 안 된대. 그러면서 옆자리 동료들한테 아 몰라 이러면서 징징거리는 거 보고 진짜 개빡쳤음. 근데 순간 머릿속에 번뜩 스치는 게 있더라. 이거다. 나는 그동안 빌런이 했던 만행들 그리고 오늘 터진 초대형 사고까지 싹 다 정리해서 상사한테 보고했음. 증거도 확실하게 딱딱 제시했고. 결과는? 그 빌런 새끼 바로 권고사직 당하고 난 완전 핵심 프로젝트로 발령받음. 지옥 같던 회사 생활에 광명 찾은 순간이었지. 퇴사 생각 싹 사라짐. 개꿀. 내 인생을 망치려던 빌런 덕분에 오히려 내가 살게 된 아이러니. 여러분이라면 이런 빌런 만났을 때 어떻게 하셨을 것 같나요? 댓글로 썰 풀어주세요. 크크.